여러분, 인생에는 분명히 지름길처럼 보이는 길이 있습니다. 빠르게 성공하고, 빠르게 돈을 벌고, 남들보다 앞서 나가는 길 말입니다. 하지만 하버드대에서 수년간 성공학을 가르친 저자는 수많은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을 지켜보며 하나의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인생에는 진짜 지름길이 없다. 보이지 않는 길을 묵묵히 걸은 사람들이 가장 멀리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그 이야기를 총 5편의 강의로 나눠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제1부, 인생의 선택. 우리는 왜 늘 서두르는 선택을 하는가? 제2부, 성공과 실패. 실패한 사람과 성공한 사람의 차이는 단 하나. 제3부, 중년 이후의 방향. 인생은 후반전에 결정된다. 제4부, 노력, 습관, 태도. 재능을 이기는 유일한 공식. 제5부, 늦었다는 불안. 정말 늦은 사람은 따로 있다. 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두 번째 이야기로 성공과 실패, 실패한 사람과 성공한 사람의 차이는 단 하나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성공은 실패를 이겨낸 결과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하지만 현실에서의 실패는 어떻습니까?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나를 무능하게 만들고 스스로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실패인 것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실패를 사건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 자신 전체로 확장시켜버립니다. 한 번의 사업 실패에 대해서는 나는 사업에 소질이 없나 봐 라고 하고, 한 번의 관계 실패에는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나 봐 라고, 시험에 떨어지면 나는 애초에 머리가 나쁜 사람인가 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것이 실패한 사람과 성공한 사람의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입니다. 실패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실패를 바라보는 프레임이 다르기 때문인 것입니다.
실패 앞에서 사람은 크게 두 가지 반응을 보이게 됩니다. 1번은 실패를 하나의 사건으로 인식하는 사람과 2번은 실패를 자기 정체성 전체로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 모두 똑같은 실패를 경험하지만 그에 대한 해석은 전혀 다릅니다.
1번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내가 잘못 판단했구나. 다음에는 반드시 고치자. 반면에 2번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역시 안 되는 사람이었어. 역시 나답네. 이것은 실패의 원인을 행동에 두느냐 자아에 두느냐의 차이입니다. 2번 후자의 사람은 실패할수록 자존감이 무너지고 아예 시도 자체를 하지 않게 됩니다. 이 차이는 단순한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실패를 다루는 기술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를 어떻게 대하는 것일까요? 성공한 사람들도 실패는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실패를 하나의 자료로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토머스 에디슨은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무려 1000번 넘는 실험에 실패를 했습니다. 이때 기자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1000번이나 실패했는데 후회는 없습니까? 에디슨의 대답은 이랬습니다. 아닙니다. 나는 1000가지나 안 되는 방법을 발견한 겁니다. 그러면서 또 1001번째 시험에 도전을 한 것입니다. 이 도전 정신이 에디슨을 성공의 사람으로 만든 것입니다. 조앤 롤링은 해리포터를 쓰기 전 완벽한 실패자에 가까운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무명 작가였고 이혼 후 미혼모로 어린 딸을 혼자 키웠으며 영국 정부의 생활보조금에 의존해 살아가던 시기였습니다. 우울증으로 병원 치료까지 받을 만큼 정신적으로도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녀는 훗날 이 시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잃을 수 있는 것은 이미 거의 다 잃은 상태였다. 1990년 맨체스터에서 런던으로 가는 기차 안에서 한 소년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마법사 세계로 들어가는 평범한 고아 소년. 그가 바로 해리포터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해서 곧바로 성공이 온 것은 아니었습니다. 원고를 쓰는데 5년 이상이 걸렸고 카페에서 딸을 재우고 남은 시간에 손글씨로 원고를 썼습니다. 난방비를 아끼기 위해 외투를 입고 글을 쓰기도 했습니다. 완성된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원고는 12개 출판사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두꺼운 책을 읽지 않는다. 마법 이야기는 시장성이 없다. 라는 이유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소규모 출판사의 편집장이 딸이 이 책을 너무 좋아한다는 이유로 출간을 결정합니다. 초판 인쇄 부수는 단 500부였습니다.
출간 후 상황은 급변합니다. 베스트셀러가 되고 영화로 제작되어 세계적 신드롬을 일으킨 조앤 롤링은 세계 최초의 억만장자 작가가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자리에서 포기하지 않았기에 가능했던 결과였습니다. 조앤 롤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패는 불필요한 것을 벗겨내고 내가 진짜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게 만들어 주었다. 그들은 실패를 자신을 부정하는 증거로 쓰지 않고 다음 도전의 인사이트로 바꿔냅니다.
실패를 기록하지 않는 사람은 절대로 성공을 하지 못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패를 기억에서 지우려고 합니다. 창피하다. 내가 왜 그랬지? 이건 생각하지 말자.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오히려 실패를 기록합니다. 구조화합니다. 복기합니다. 어떤 맥락이었는지, 어떤 결정이 문제였는지, 어떤 감정 상태였는지, 그때 내가 놓쳤던 신호는 무엇이었는지. 이 과정을 통해 다음 선택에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되며 실패가 진짜 자산이 됩니다. 실패는 복기를 하지 않으면 단순한 상처가 되고 복기를 하면 그것은 지도가 되는 것입니다.
실패 앞에서 우리가 던져야 할 세 가지 질문입니다. 실패는 누구에게나 옵니다. 하지만 그 실패를 스승으로 만들지 낙인으로 만들지는 이 세 가지 질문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 왜 이 실패가 일어났는가? 이 질문은 이 실패의 맥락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둘, 이 실패는 내 결정 중 어떤 부분의 결과였는가? 내 실패의 요소를 분해 분석해보는 것입니다. 셋, 같은 상황이 다시 온다면 어떻게 다르게 선택할 것인가? 이제 그 분석한 것으로 토대로 재설계하는 것이죠. 이 세 가지 질문을 실패마다 반복하면 실패는 더 이상 두려운 경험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성공을 위한 피드백 루프가 됩니다. 성공은 실패를 겪지 않은 결과가 아니라 실패를 활용한 결과인 것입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단 한 가지입니다. 실패를 멈추는 신호로 보는가, 아니면 수정할 기회로 보는가. 여러분이 실패했을 때 그걸 자신의 한계라고 결론 내리지 마세요. 그건 단지 지금의 방식이 틀렸다는 데이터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해석할 줄 아는 사람만이 진짜 성공에 도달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중년 이후의 방향, 인생은 후반전에 결정된다 로 이어집니다. 나는 너무 늦은 걸까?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그 질문에 깊이 있게 답을 해드리겠습니다.